자, 바로 이어서 21년 6월 모의고사 고1 26번 갑니다. 내용 일치. 소재 적어주세요. 한번. 살아있는 돌이라고 불리는 식물인 Lithops. 자, 살아있는 돌이래요. 식물 이름이랍니다. 됐니? 전 넘어갑니다. 못 적으신 분은 정지하고 쓰세요. 자, Lithops라는 이 식물은요. Are plant, 식물입니다. 어떤 식물이니? Are often called, 종종 불리는 식물이에요. 뭐라고 불리니? Living stone. 그죠? 아까 나왔던 그대로네요. 살아있는 돌이라고 불려요. On account, 얘들아. On account of 줄 한번 끌까? On account of. 이거 because of랑 같은 거야. 때문에 하는 의미예요. 때문에 하는 표현입니다. 자, 뭐 때문에 살아있는 돌이라고 불리냐면 그들의 독특한 돌과 같은 appearance, 외모, 모습 때문에. 됐니? 자, 그리고 그들은 native, 토착이에요. 어디 태생입니다. 어디 토착, 어디 태생인데 to desert, 사막. South Africa의 사막 쪽에서 주로 태어난대. 거기가 원조, 뭐 원조가 아니라 뭐라 해야 됩니까? 그 원산지, 원산지래. 근데 흔하게도 팔려요. 팔려요. 이 be동사 뒤에 이어진 겁니다. PP예요. be PP야. 팔려요. 정원센터요. 정원센터는 그냥 식물원. 식물원에서 팔리고요. Nurseries. 이건 묘목 키우는 데 있잖아. 그 새끼 식물? 어린 식물? 묘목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 키우는 거. 뭐 우리말로 하자면 우리 해설본에 뭐 종묘원 해놨는데 제가 종묘원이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저 뭡니까? 묘목밭 이렇게 할게요, 저는. 묘목기라는 표현도 요즘에 잘 안 쓰나? 종묘원 이해되시면 종묘원 하세요. 묘목이라는 게 그 아직 다 자라지 않은 식물을 묘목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계속 이 Lithops라는 식물은요, grow well, 잘 자란대요. Compacted, 응축된, compact, 응축하다. 응축된 모래가 많은 토양에서요. 그것도 with little water, 물이 거의 없고 extreme hot temperatures, 극도로 더운 온도에서. 사막에서 자란다 그랬잖아, 아까. 그치? 그리고 이 Lithops는요, are small plants, 작은 식물인데 rarely, 거의 뭐뭐 않는 거의 뭐만 거의 뭐 않는다. Getting more than an inch above soil surface. 토양 표면 위로, 그죠? 흙에서 자랄 거잖아. 토양에서 자랄 거잖아. 근데 그 위로 1인치. 얘들아, 1인치가 얼마인지 아니? 2.56cm 정도 되거든요. 한 2.56cm, 1인치만, 아니 1인치 더 가지지 않는다 이 얘기가 뭐예요? 더 자라지 않는 거야. 끼케야 1인치 한 2.2cm, 2, 3cm 정도밖에 안 된다고요. And 그리고 보통은 only two leaves, 나뭇잎을 두 개밖에 안 가진대요. 아니, 그것도 특이하네. 나뭇잎 두 개밖에 없대 얘는. The thick leaves. 나뭇잎이 좀 두꺼운가 본데 그 두꺼운 나뭇잎들은요. 두꺼운 나뭇잎들은 resemble 닮았어. The cleft 갈라진 틈. 근데 뭐에 갈라진 틈? 동물의 발에 갈라진 틈. 그 발굽 같은 거에 갈라진 틈 같은 거 아닐까? 그 다음에 a pair of grayish brown stones gathered together. 함께 모여 있는 gray 하면 회색이잖아요. Grayish 하면 회색 빛이 회색 팅팅한 뭐라고 하죠? 그죠? Yellowish 하면 이제 노르스름한 뭐 이런 느낌이잖아. 회색스름한 이렇게 하나. 어쨌든 회색 빛의 갈색의 돌이 모여 있는 그 한 쌍 같대요. 그러니까 나뭇잎 색깔은 약간 회색빛. 회색빛의 갈색은 뭐야? 회갈색인가요? 약간 갈색도 띠고 회색도 띠나 봐요. 됐니? 그 다음 식물은 no true stem. 자, stem이 식물을 나타낼 땐 줄기라는 뜻이거든요. 줄기가 없대요. Much of the plant, 식물의 많은 부분이 underground, 지하에 있대요. 땅 아래에 있대요. 아까 그죠? 땅 위로는 2.5cm밖에 안 나온다며. 그리고 이 생김새가요, has the effect, 영향, 효과를 가진대. 무슨 효과를 가져요? Conserving moisture, 수분을 보존, conserving 보존, 보존한 효과도 가진대. 생김새를 어떻게 보존하는지 모르겠네요. 괜찮습니까? 요 정도. 변형은 내용일치, 이건 내용일치로 나왔으면, 불일치 나왔으면 일치로 내던지, 아니면 보기 내용을 바꿔서 다시 불일치로 내던지.